안녕하세요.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. 걸그룹 ITZY의 멤버 류진이 국제구호단체 더프라미스의 아너스클럽 일 호 회원으로 위촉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지난 삼십 일 더프라미스 측은 류진이 고액 기부자 모임인 아너스클럽 일 호 회원으로 선발되었다고 밝혔습니다. 류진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동해안 산불 피해 긴급구호와 이천이십삼 년 튀르키예와 시리아 지진 피해 이재민 긴급구호 성금으로 각 오천만 원을 후원하여 기부 누적액 일억 원을 돌파함에 따라 아너스클럽 일 호 후원자로 기록되었습니다. 류진은 이에 대해 재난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재민분들께 작게나마 보탬이 될 수 있어 다행이고 아너스클럽의 일 호 회원으로 위촉되어 더욱 뜻깊다라며 기쁨을 나타냈습니다. 이상으로 ITZY 멤버 류진이 국제구호단체 아너스클럽 일 호 회원에 위촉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